오늘은 1차 기형아 검사하는 날.
우리 또또 보러 왔어요.
오늘은 첫 번째가 아니야.
잘 크고 있고요. 네, 10분 나오고 있고요. 태반이 문제죠. 태반이 문제. 탯줄이 어디냐, 태반이 어디서 오냐고. 조금 더 시간이 흘러야 되는데 3.3cm 10주 2일 정도 나오고 애는요. 개수도 좀 크게 나오고 사람 모습을 살짝 갖췄죠. 안정. 계속 조심하고 물은 1.5, 1.68 정도 드시고 이게 기본 물이고 이건 한 2리터 정도 먹을 수 있다면.
젤리곰.
우리 아가가 젤리곰 모양이래.
응. 짜잔.
짜잔.
젤리곰.
모양이 똑같지?
완전 귀여워.
딱 심장 박동수도 이때쯤 되면은 나오더라고.
응.
건강히 잘 커줘 우리 또또.
잘 커줘. 요만한 거.
이게 맞아.
왜?
그 막 우리 영상에 보면은 주먹 땅땅땅.
그게 여기 있을 거야.
그치? 그 영상이지.
어. 네.